이거로 단수는 십 단입니다.
유산을 이으려면 우리 위상들이 데스윙을 무찌를 때 내려놓았던 힘을 되찾아야 한다.
해야죠. 아이씨.
도망치세요.
무리 안 할 테니까.
소자 티르의 기억을 담은 원반이 보관된 금고가 있다. 그 원반을 찾아 가져가면 힘을 되찾을 수 있는 지식이 담겨 있을지도 모른다.
차단. 도망치세요.
안에 둘, 안에 하나 나왔어요.
차단.
Three, two, one.
차단. 차단.
일은 남을 거라
도망치세요. 차단.
그냥 여기 일렘부터 가도 될 듯.
Three, two, one.
도망치세요.
아이고, 당 발구르기. 구르기였네요. 잘 안 보였을 거예요. 못 많아가지고 이거 지금. 어? 몹이 많아가 안 보였을 거임. 여기는 탱커 정면 절대 조심하시고. 자, 상황 뒤에
내 화살통에는 칼이 가득하지.
블러드.
내가 칼을 얼마나 잘 던지는데.
돌진, 피하세요.
그리고 방패 던지기에 타겟 되면은 생존기 하나 키면 좋습니다. 그리고 생존기 하나 키세요. 폭군이라서 조금 아프니까
차단.
Three, two,
충격파.
쳐줄게.
one.
바닥 피하면서 이동. 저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좀 이따 들어갈게요. 머리 조심하고.
돌진, 피하세요.
Three, two, one.
자, 해골 피 많다.
충격파.
제대로 놀아보실까? 간다.
나이스.
있잖아, 한바탕 뒹굴고 나니까 머리가 맑아졌어. 정말 고마워, 처음 보는 친구들. 상황 파악 좀 하고 도와줄게.
차단.
Two, one.
차단. 차단.
Three, two, one.
너를 선풀을 해? 죽을라고 이씨.
도망치세요. 차단. 도망치세요.
자, 발구르기만 좀 조심합시다. 붙일게요. 오케이, 경로 들어갔다. 바닥 조심, 발구르기.
Three, two, one.
오른쪽 차단 한번 당기고 안쪽에
바닥 조심하세요.
나이스.
토템 딜.
토템에 들어와서 있으면 좀 좋아요. 사, 그, 타겟팅하기가 쉬워져가지고 망치기가 쉬워져서 이게 멀리 있으면은 몹들이 안 모여서 그나마 멀리.
Three, two, one.
그래, 내가 침묵으로 당겨올게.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 침묵 당겨왔고
바닥 조심하세요.
조심하고 또 다음 토템 때 같이 들어와서 써주면 좋고.
토템 딜.
Three, two, one.
그래야지 애들이 안 뛰어서 그래요. 멀리 가면 애들이 그냥 뛰어서 방에 안 쳐져.
차단.
그래, 차단으로 붙여야 돼. 왼쪽에 튕겼다 지금.
바닥 조심하세요.
아, 나와. 튕겼어요. 신경 쓰지 말고.
어, 왜 튕겨?
아, 벽에, 벽에 낀 튕기 당한 거 아니야? 어디에 껴갖고.
그러니까 가만히 지나가다 끊겼. 방금 인터넷 끊긴데 그냥.
바닥 조심하세요.
Three, two, one.
뭐, 다른 거는 뭐, 그냥 없을 거야.
죽어.
이제,
토템 딜.
정신고리. 바닥 조심하세요.
여기까지. 이거 차단 한번 아이고, 봐주면 좋고. 아이고, 바닥 맞으셨네.
저 뭐가 없지? 조용해야겠네. 아, 조용해.
Three, two, one.
나도 있긴 해. 나도 기계 있긴 한데.
어, 덮어도 되겠다.
음, 사실 어, 좀 이따가 살려주고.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안 써도 되겠는데?
혹시나 한 사람 죽을 수 있으니까.
바닥 조심하세요.
갑자기 튕겨가지고. 아니, 멈춰가지고.
토템 딜.
램드 밀게요. 램드 밀자 이거. 나 횃불 있거든.
Three, two, one.
이거 그냥 억지, 억지로 밀게요.
이게 다 죽겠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횃불이 돌아온다. 횃불 is coming.
이거 일어나갖고 어, 기계 타면 바로 일로 올 거예요.
들어와요.
굴착기 타면.
무조건
이 지금 딜러 하나 튕겨가지고 토템 까기 좀 빡셀 것 같아서 그냥 내가 잡는 거라.
잘했어. 그 트로그 녀석들 엄청 성가셨거든.
딜하지 말고.
문 여는 법은 알아냈는데 그 못생긴 바위 대가리가 번번이 막았지.
아이고, 감도 낮춰놔서 졸라 시끄러울 것 같은데?
멋진 거 보여줄까?
꺼야지.
티르의 환상적인 수염이요. 또 잠긴 문이야. 나한테 맡겨. 방패 돌려.
네, 딜하면 돼.
Three, two, one.
머리야. 저 바보가 문 하나는 기막히게 잘 열었네. <laughs> 올라프는 좀 쉬게 두고 가자.
Three, two, one.
최대한 기절로 제가 제 기절로는 끊을 건데 가서 한번 잘 살려보세요.
멈춰라! 자격 없는 자는 이 신성한 전당에 들어서오자 티르님의 비밀을 지켜질 것이다.
앞으로 좀 붙어주고 조금만 붙어줘. 너무 멀리까지 하면.
밀쳐내기. 취소.
어떻게든 힘을 회복해야.
밀쳐내기.
이거 오토 기절 하나 있구나.
Three, two, one.
네, 둘.
밀쳐내기.
아, 통과해버렸네. 이거 충전 토템 하나 깔아주세요 지금. 엠드한테 깔아주면 돼요.
곧 특수능력.
땅에 지워주마.
정신고리, 밀쳐내기,
아씨, 이거 실수했다 이거. 나 타이밍 늦어가지고.
Three, two, one.
나 다시 갈게. 내가 실수했어.
별 기둥으로 이동,
타이밍이 아다리가 안 맞았어. 죽어 죽어 그냥.
밀쳐내기,
내가 실수한 거야 이거. 저 뚫고 가다가 두 개 다 지워버렸네. 타이밍 살짝 늦었나봐. 쟨 되기 전에 지나가려고 그랬는데 쟨 되면서 지나가 버렸지. 까비 까비. 그래가지고 멀리 깔지 말라는 거예요. 앞에 좀 깔아주세요. 나 이거 가서 비벼야 돼갖고 결국에는. 아예 밟지 않을 정도로 가까이. 너무 완전 밟지만 않을 정도로 그 깔아줘. 봅시다.
동글 기둥으로 이동,
그치, 그 정도. 그 정도는 깔아줘야지 내가 드리블을 해서.
밀쳐내기,
Three, two, one.
그럼 발구르기 제가 잘라줄게요.
밀쳐내기, 동글 기둥으로 이동, 밀쳐내기,
Three, two, one.
밀쳐내기,
여기다 깔아. 오케이.
밀쳐내기,
이번 발구르기 끊어줄게요.
밀쳐내기,
Three, two, one.
동글 기둥으로 이동, 밀쳐내기,
이건 어쩔 수 없어. 한번 살려줘.
치기, 밀쳐내기,
Three, two, one.
동글 기둥으로 이동, 밀쳐내기,
표시 하나 남았어. 아니, 또 가겠는데? 어, 나이스 버블. 이번 발구르기 끊어줄게요.
곧 특수능력,
이거 끊으면 되겠구나. 됐어.
밀쳐내기,
네, 마무리.
Three, two, one.
됐어. 들어오세요.
무슨 도서관 같은데? 이게 뭐야?
네, 앞으로 모을게.
밖에 없잖아. 보물지도 몇 장이라도 건질 수 있지 않을까? 뒤져볼 테니 먼저 가 있어.
차단.
Three, two, one.
가자.
매즈하세요.
안까지 들어갈게요. 앞에 모아줄게요. 침묵 넣어놨고, 공포 넣어놨고, 공포 하나 더
해제. 차단.
Three, two, one.
매즈하세요.
모아줄게. 네. 여기 그 룬소자 지진 쓸 때 조금 많이 아플 거예요. 딜러, 딜러.
바닥 조심하세요.
저 괜찮은데 딜러들이 아파.
매즈하세요.
홀에 넣어놨고, 자, 옵니다.
곧 광역 데미지.
생존기.
Three, two, one.
해제. 바닥 조심하세요.
됐어.
Three, two, one.
그리고 공포 넣고.
차단.
할 거 없는데? 아, 아, 타이밍 딱 됐다. 자, 여기서 초불, 삼, 이, 블러드. 개인거리 좀만 벌리고.
Three, two, one.
해제 하나 남았어. 해제맨. 해제 해제.
선조하세요.
바닥 조심.
산개하세요.
이제 푸짐님 이제 우리 본진 쪽으로 와야 돼요. 이쪽으로.
Three, two, one.
거기 있으면 혼자 잘려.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탱커 쪽 오세요. 괜찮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더, 더 와요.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더 나와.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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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당신에게 레이저, 도망치세요.
저 원 안에 있으면은 저거 맞고 죽어요. <coughs>
실투.
뭐 두 사람 못 건넜지만 어쩔 수 없지 뭐. 둘이서 흡선 써서 나머지 살아. 빨리 가봐 줄게. 아예 마무리까지 안 하고 가도 돼. 지금 뒤에 두 명 있어가지고 달려갖고.
Three, two, one.
그래서 나오셔서 힐을 하셔야 돼. 아까 그 상황. 그냥 지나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죽는다 우리. 빨리 좀 해. 뒤에서 마무리 해줄 거야. 마무리 해줄 거야. 네, 그렇지. 여기서 할게요. 나갈 때 이제 파티원들이 다 한 방향으로 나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달리면은 거기서 말라 죽거나 이렇게 그리고 요
Three, two, one.
산개하세요.
황금색 원 있죠? 가운데 큰 원. 요 원 사이즈만큼 바닥이 생기니까 미리 빠져야 돼요.
산개하세요.
우와, 이게 다 뭐야? 영웅 친구들, 뭘 찾으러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계속 살펴봐. 그래, 이 방은 우리가 처음 찍었다고.
매즈하세요.
조심히들 가.
이거는 어 아시네.
매즈하세요.
Three, two, one.
벽 뒤에 숨는 거. 여기서 숨을 수 있습니다. 요, 요, 요 모서리에서.
매즈하세요.
Three, two, one.
매즈하세요.
네. 반디까지 쭉 갈게요. 여기까지. 뒤에 쪽 애들 조심해야 되니까 백미러 잘 보고.
해제.
Three, two, one.
Three, two, one.
옆박으로 칩니다, 박수.
Three, two, one.
이게 누구신가? 알렉스트라자의 충격, 미로.
해제.
미안하지만 너희 여왕에게 보물을 바칠 생각은 접어둬.
Three, two, one.
내 것이 될 테니.
아파요, 이거. 강화 박수라.
대상부터 정해야.
오케이.
Three, two, one.
개인 해제 하시면서 하시면 돼요. 고문은 아낄 거니까.
Three, two, one.
그냥 마, 마에 하나씩 하면서 저거는 딜러들한테 맡기고 괴로움. 대기 딜 좀 천천히.
이 원반에는 위상들이 힘을 되찾을 수 있는 비밀이 담겨있다.
아이씨, 왜 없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
어? 왜 발사가 안 돼, 이거?
차단.
아.
자, 원반은 이제 시간 속으로 사라진다. 너희가 곧 맞이할 운명이기도 하지.
Three, two, one.
자, 일로 와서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점프하면 여기 올라가지거든요. 자, 여기는 퍼져있지 말고 이게 엉덩이 쫓아오는 형태로 가면 돼요. 용 엉덩이.
뭐야?
그래야지 바닥이 이쁘게 깔려요. 제가 바닥 깔릴 때마다 계속 당겨줄 테니까.
오 미터, 밀쳐내기.
데모 됐니? 데모? 오케이, 됐다.
아니, 나 들어오기도 전에 시작하면 어떡해?
Three, two, one.
안 들어왔었어? 들어왔네. 아무튼.
그래, 달량이 죽었잖아.
달량이 뭐야 이거? 달량이면 바닥 밟은 것 같은데? 떨어지는 거 맞은 건데 저거 그냥? 달량이 죽었잖아. 아무 상관 없어. 달량이 저 떨어지는 거 맞아 죽은 거.
오 미터,
저것도 데미지 있다고.
밀쳐내기.
넉백. 본인 거 해제하시면 돼요. 그 해제를 무조건 그거 해제하는데 쓰세요.
Three, two, one.
바닥 밟고. 저건 영혼은 괴로워하는 영혼은 그냥 이 딜러들한테 맡겨요. 본인 디버프 걸리면은 무조건 해제하세요. 걸릴 거예요. 아, 넉백 올 거예요. 넉백. 자기 뒤에 바닥
이거
밀쳐내기.
없게 세팅.
유아이 살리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면?
컨트롤 Z, Alt Z.
오 미터,
와우, 렉.
해제, 해제. 본인 해제. 본인 해제해야 돼요. 마법 해제로. 그치, 그치.
Three, two, one.
자, 뒤에 바닥 없게 세팅하세요. 뒤에 바닥 없게 날아갑니다. 일로 오지 말고 본진으로 가요. 여기 원딜 쪽으로. 해내 딜러가 하나 해줘.
밀쳐내기.
딜러가 하나 해제해줘.
오 미터,
해제 가능하면 본인 안 걸렸으면 딴 사람 해제해주시고. 탱커 브레스 온다. 저리가 저리가 바닥 밟기 올 거예요. 바닥 위에다가 중고 쓰고 같이 밟죠. 뭐 하나 던지고
Three, two, one.
바꾸시고 해제 해제. 다음에 탱커 브레스 올 겁니다. 머리 돌릴 거예요. 괜찮아. 넉백 와요. 피 빨리 up 해주고.
밀쳐내기.
오케이. 다시 이제 슬슬 나오면 돼요. 바닥 깔면서 슬 해제. 본인 해제 한번. 그렇죠. 나오고 계속 나오시고 탱커 브레스 올 거예요.
Three, two, one.
좀 빼줄게. 너 괴로움 없어. 넉백 옵니다.
밀쳐내기.
네, 피 보고.
정신고리.
오케이. 해제 준비. 자, 해제.
오 미터,
본인 거 해제하시고 나오고. 오케이. 브레스. 아, 또 바닥 밟으면서 가속 올리는 거 나올 거예요. 이번에 어둠 한번 깔아주고.
갑시다.
어두.
밟아야지 힐도 팍팍 되고 딜도 팍팍 되고.
Three, two, one.
자, 십 단 한번 켜줘 지금. 십 단 한번 켜주고. 자, 바, 바로 이거 다음 넉백 오니까 heal up 빠르게.
밀쳐내기.
네. 네, 아유,
오 미터.
heal up이 되지 않았구만. 아직 좋지 않으신가 그래요. 이게 heal up 그랬어요. 요넴드가 계속 한 방에 빡, 빡 heal up 이걸로 강요를 해갖고 healer가 빡세요. 이게. 네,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거고요.
Three, two, one.
부활 좀 해줘.